가도 됩니까?
음,
오케이.
출발한다고 남겼어?
어.
가자. 아, 진짜 어제 이거 다 끼고 왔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가벼운데?
사이드 박스를 버리고 왔대요.
<laughs> 정비소에다가 버리고 왔대요. 진짜 주차할 때까지도 몰랐어.
여긴 뭐야? 뭐 흘린 거야, 여기는?
어?
카울에다가 안 보이지?
어, 어.
프레임 슬라이더 옆에 닦아야 되겠다.
나가봐야지.
오늘은 어디로 가요?
오늘은 충주로 갑니다.
야옹이 누나 만나서 충주로 갑니다.
야옹이 누나는 처음 봅니다.
<laughs> 길 천천히 오세요. 길 안 좋아요. 자, 오산까지 빠르게 고고!
고고, 고고.
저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세나, 세나, 이거 오공이죠?
어, 저희 메시 연결하시죠.
채널 몇 번이세요?
<laughs> 그러면
이거 두 번 누르고, 이거 두 번 누르고,
어, 위에 없는데? 어, 이거, 아, 여기 있다. 어, 네, 오케이.
됐다. <laughs>
<laughs>
난 우리 신랑이랑 딸랑 둘이 다녔으니까.
일 가지고 뭘 이런 걸 해볼 일이 없어서.
아, 볼륨 뭐, 크세요?
좋아요.
마이너스.
저희 어디 찍어야 될까요?
휴게소.
안성광장 휴게소.
뭐야, 그 안에 바람막이를 입은 거야?
네.
<laughs>
아, 부럽다.
응.
난 바람막이를 안 입었는데도 입었는데. <laughs>
천천히 가시죠. <laughs>
아, 바람 쐬러 가시죠. 아, 네.
좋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가고요. 언니가 중간에 가시면 돼요.
그럴까요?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내려오는 데가 있어?
네.
어, 있었구나.
출발하시죠.
아, 잘못 눌렀어요. <laughs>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잘못 눌렀어. 심지어는 이거 빵빵이가 아우디 빵빵이를 달아놔가지고 소리가 개 커. <laughs>
아,
아, 웃겨.
가다가 속도 빠르면 얘기해 주세요.
아, 나도 달리는 건 좋아해, 직발이면. <laughs>
<laughs>
나는 코너를 잘 못 타요. 그냥.
괜찮아요.
그래서 내 타이어는 항상 납작해져가. <laughs>
일명 깍두기 타이어라고 하죠?
<laughs> 완전 납작. 가만 놔두면 혼자 서 있을 것 같은.
저희도 직발 위주라서.
어제도 우리 신랑, 그나마 우리 신랑은 할리를 타다가 이거니까 그냥 크게 저기 아닌데 어제 오늘 아니 어제 또 발판이 도착을 해가지고 발판을 또 새로 달아줬어요.
아,
음,
아,
아, 나는 매뉴얼을 워낙 좋아해요.
어,
차도 차도 스틱 운전만 십오 년을 하다가 왼, 어, 왼무릎이 연골이 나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오토를 지금 타고 있는 거고,
어머,
음,
대단하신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스틱이 좋고, 근데 오토바이마저 스쿠터를 탈 거면 난 안 타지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그쵸. 오토바이는 기어 바꾸는 맛이죠?
근데 이게 왜 그 있잖아요. 이게 뭐 이렇게 해서 뭐 클러치를 잡고 이렇게 이게 아니라 당연히 본능처럼 바꾸게 되는 거고 이제 그렇잖아요.
맞아요. 아, 네네네.
차도 마찬가지거든. 난 사실 오토바이 서킷은 관심이 없는데 차 서킷은 한번 되게 가고 싶었어요.
아,
음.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laughs>
한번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더럽게 비싸대. 딴 거 할래.
아,
<laughs> 아니, 하겠다고 하면 우리 신랑 성격상 한다 그러면은 그냥 시켜줄 사람인 걸 알아서 내가 말을 못해.
신호요. 누나 기름은 채우셨어요?
기름은 다섯 칸 중 네 칸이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어제 넣었어, 어제.
그러면 가다가 제가 저한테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저는 오십 퍼센트 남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가다가 신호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레브는, 레블은 일반 유저.
우리 신랑이 고급유 먹이래.
<laughs>
안녕.
오, 나도 꿀 달아달라 그래야겠다.
그래요?
아니야.
저 이거 빨간색.
고양이 귀때기로 쓴 건가? <laughs> 아, 우리 신랑이 본 게 이건가 보다. 그 날개까지 같이 달려있던데.
네.
아, 쇼웨, 쇼웨이라고 한글을 그럼 써서 붙인 거예요?
이거 저거 해놓은 거예요. 데칼.
아, 어, 헬멧 때까지 꽤 비쌌을 텐데.
어,
가시죠. 이렇게 하면 켜져요.
잠깐.
네.
킹메시. 어, 아.
네.
오케이.
아, 송화가루.
되셨나요? 오른쪽으로 돌까?
아니, 왼쪽 돌아.
<laughs> 왼쪽으로 돌까요?
<laughs> 오른쪽 못 돌아. <laughs>
<laughs> 어우, 되게 복잡하다 여기. 어떻게 누나 적응은 좀 되셨어요?
달려도 돼요. 직관이 잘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나는 나대로 푸는 그게 필요한 거지.
형, 어, 연결이 되지 않았어?
네, 연결된 것 같습니다.
어,
아, 반갑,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몇 시 같은 채널 팔 번 이용하나 봅니다.
네, 팔 번입니다.
담양 쪽으로 갈 거잖아요.
저희요?
우리, 우리 담양 쪽으로 갑니다.
아, 저희도 좌회전합니다.
네.
<laughs>
아, 앞에 계신 분인가?
뒤에, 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 뒤에 있어요?
네네.
어머, 신호 바뀌었다.
어, 신호 바뀌었다.
아, 난 못 봐.
조심히 운전하세요.
하세요.
아, 뒤에 있는 분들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한...
잠깐 대기를
이거 뭐야?
기다려야 됩니다.
레이스가 이런 재미가 있죠.
뭔 소리야 이거.
아, 뒤에 팀하고 채널이 같이 된 거야, 지금.
가자.
이제 형, 신호 바뀌었나 보다. 어.
출발하시죠.
어,
<laughs>
<laughs> 우리가
우리 뒤에 계신 분들은 목적지가 어디십니까?
어, 저희 악어섬입니다.
어디요?
아, 악어섬.
악어섬. 저희 사 킬로미터.
아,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네네.
아, 우리, 우리는 자기 나라까지 갑니다.
악어섬 가니까요.
누구야?
알라 하십시오.
네.
<laughs>
뒤에 다른 팀 채널 같이 섞인 거라니까.
그래서 지금 서로 얘기한 거야?
음.
<laughs> 갑자기 인터넷.
아, 얘네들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좀 땡겨가지고 거리를 좀 둘까봐. 영일아, 어. 조금만 더 땡겨가지고 거리를 좀 둬.
혼선이 되니까 계속 지금.
어, 혼선되니까 서로 미안하잖아.
어, 괜찮습니다. 저희 이제 도착했어요.
아, 예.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네.
네, 좋은 시간들 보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어.
주차 서비스,
오케이. 도착. <laughs>
주차 서비스 좀 해주시죠.
감수해봐. 이제 해보고 해보고 해보고. 잠깐만.
조금 크게, 크게 돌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laughs>
아, 뒤로. 나도 그 생각을 못했네.
나는 나갈 나갈 때 나갈 때 어씨, 근데 내가 뒤로 갈 수 있을까? 따다다다다다다. 내가 가고 있는 거야, 밀어주는 거야? <laughs> 내가 온 거야, 밀어서 온 거야?
가신 겁니다. <laughs>
<laughs> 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전 즐거웠어요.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줘?
응?
어? 파란불이 다 들어오면 다 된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 파란불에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뺐단 말이야 어제도.
그럼 그 배터리가 수명이
그러게 배터리를 얘도 갈아야 된다는 소리네.
다 됐나 본데요? 어, 끌바 돼? 끌바 됩니까?
어어.
<laughs>
끌바 됩니까? 오, 좀 더 세워야 되겠다.
잘하고
어, 오케이. 어.
됐어.
<laughs>
멋있다. 혹시 그럼 기, 후진 있어요?
네.
우와, 좋구나.
후진입니다. <laughs>
소리가 뒤로 가는데 무다, 묻어두는 소리가 들려서.
갑니다.
아.
아, 배부르니 좋다.
기분 좋아졌어.
<laughs>
여기서 배가 더 고프면 기분이 점점 나빠지거든. <laughs> 배고프면 난폭해져.
저기, 저기다 세우면 돼.
내가 먼저 빼줘야 되지?
그렇지. 내가, 어, 누나가 앞장설 거야.
차포 어딘지를 몰라. 언니 메시 안 켜진 것 같은데?
어, 나는 들리는데. 아, 아.
아, 마이크가 좀 떨어져 있었구나. 당황했습니다. 언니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자, 내가 가야 돼?
네, 언니 앞으로 오세요.
로드, 로드.
나 살살 갈게요. 갈게, 오빠.
네네.
오빠 갈게.
가보겠습니다.
어우, 진짜 발 발 자리를 차 온다. 조심하세요.
아, 네.
그래가지고.
오른, 오른쪽에 있어요.
네.
다른 거 없어. 철저하게 나갈 때 편하겠다고. <laughs> 나갈 때 편하겠다고. 목적 분명하지? <laughs>
위에 그, 그 저기 뭐야 그 뭐야 세, 그 탑박스 있잖아. 루프탑 박스 있잖아.
이렇게 가야 되겠네. 나가는 길로. 이렇게.
그냥 아까 간 길로 쭉 가면 돼.
그쵸? 어.
우리 신랑이 같이 오래. 저녁 먹고 가래.
<laughs> 저희 평택을 들렸다 가야 되는데 좀 그러면 늦어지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서 평택을 한 번에 갔다가 평택에서 오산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괜찮으시면 뭐,
그러면 한번 다시 평택
어, 그러면 그렇게 갈까요?
그럽시다.
어.
언니 괜찮으시겠어요?
어, 나는 아니, 우리 신랑이 최소한은 마누라가 하루 종일 누구랑 놀다 왔는지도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laughs> 그러면 안전하고 빠르게
콜!
평택까지
음, 가봅시다.
백삼십 킬로미터니까 일단 한번
언니 절반 있으면 그 정도는 갈 수 있을걸요?
그러겠지.
자, 갑니다.
사실은 감이 없어.
자, 가볼게요. 좌회전입니다. 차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우와.
내가 아까 데리고 가려던 길이 이 길이야.
어.
좋지?
네, 오.
내년에 벚꽃놀이를 이 동네로 오자고.
어,
어, 안녕하세요.
어디?
와.
어, 여기 좋다.
저 지금 좌회전해서 여기로 들어왔잖아.
네.
좌회전 안 하고 저쪽 길로 쭉 가면 벚꽃이 이쁜 뚝방길이 있어.
음.
안녕하세요.
분들이랑
안녕하세요. 우리 뒤에 가고 있는 할리패걸입니다.
어, 예. <laughs>
안녕하세요.
채널 채널 팔 번 혼선됐어요.
안녕하세요.
아, 길이 기가 막히다.
여기를 계속 직진해서 가면 벚꽃이 쭉이야. 이래저래 여기가 생각보다 길이 이쁘더라고요.
갑니다. 안 가?
네. 그니까요. 근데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신랑 뭐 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달달한 거 하나 먹을까?
저기 와플이 있는데? 언니는?
저기 주차.
일로 들어온 대로 도로로 나가려고 여기 해놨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이쪽, 이, 이쪽으로 매장, 매장 쪽으로.
어. 그쪽으로 나가는 길이 또 있어?
네네, 있어요.
그래? 그럼, 그럼 다시 뒤로. <laughs>
어? 아, 연결이 안 돼 있어요.
<laughs> 여기 뭐 급사면이 아니라서 바로 나오셔도 됩니다.
어우, 발 조심하시고.
아, 주유소 검색 안 했구나. 주유소. 주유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어, 갔는데?
자, 주유소를 자, 검색을. 막, 막판 로드.
<laughs> 내 나와바리. <laughs>
<laughs> 삼 차선으로 해서 나오세요.
직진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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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혼수 많이 된대. 진짜. 누구야? 쟤들이요? 우리 쟤들이.
네, 쟤들입니다.
쟤들입니다.
<laughs>
없는 게 없어.
한 다섯 개 있나? 안 써. 결론은.
응. 세상 잘 써.
찍어서 올려 빨리.
어. 음. 단톡방에 올리면 또.
쇼웨이야? 아, 쇼웨이인가 보다 이거.
자기야, 나는 프로펠러를 찾아줘.
여기 바퀴 나오나 보네 이거는.
밤길이 돼버렸다. 살살 가이.
뭐 저희가 항상 그러면 이게
아, 이거 주술기 이상한 거야? 아, 아우디.
살살 가이. 다음에 이렇게 늦게까지 안 잡을게.
<laughs>
<laughs> 다음에 이렇게 늦게까지, 응, 늦게까지 잡게 되는 날은 자고 가는 날인 걸로.
아니요, 너무 즐거웠어요.